자, 홍준표 의원이 오후 9시를 조금 넘겨 자신의 온라인 플랫폼인 청년의 꿈 홈페이지를 통해 윤석열 후보와의 회동 내용을 알렸습니다. 그러면서 윤 후보 회동 결과라는 제목의 글을 통해 두 가지 조건을 윤석열 후보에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참 가관입니다. 오늘 저녁 2시간 동안, 2시간 반 동안 윤 후보와 만찬을 하면서 두 가지 요청을 했다. 첫째, 국정 운영 능력을 담보할 만한 조치를 취해 국민 불안을 해소해줬으면 좋겠다. 둘째, 처갓집 비리는 엄단하겠다는 대국민 선언을 해줬으면 좋겠다. 자, 이건 지금 완전히 윤석열 후보를 엿먹이려는 그런 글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지금 이 글에 대해서 막 올라온 네이버 기사의 댓글들을 보면, 자, 순공감 순입니다. 이 늙은이 회동 후에 바로 입 털면서 내부 총질하네. 그냥 탈당하고 간한테나 가라. 다 늙어서 노욕은 쯧쯧쯧. 간이라는 것은 안철수입니다. 다음, 홍준표 지금 필요 없다. 지지자들은 홍준표 치를 뜬다. 더 역효과. 홍준표 오지 마라. 아예 윤석열 선대본부에 오지 말라는 겁니다. 저렇게 협상한 후 SNS에 조건을 공개하면 뭐가 되나? 후보가 전격적으로 선언하게 해야지 참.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홍준표 의원이 윤석열 후보를 엿먹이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용히 이야기하고 윤석열 후보가 전격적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그 두 가지 조건은 윤석열 후보가 상당히 모자라는 후보다, 막 이런 것을 동네방네 소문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아마 두고 보시면 또 홍준표 의원 말을 가지고 처가 비리가 어떻고 떠들고 다니고, 아무튼 홍준표는 정권교체에 도움이 전혀 안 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혼의 세 글자를 길게도 했네. 첫째, 윤석열 사퇴할 것. 둘째, 마누라를 감방에 보낼 것. 이렇게 해석하는 댓글도 있습니다. 경선 처발렸으면 승복을 하세요. 사실상 이번이 마지막이라 생각하니까 더 추하게 이러네. 아무튼 틀린 말이 있는가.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 시절 엄청난 지지를 받았던 이유가 박근혜 정권도 문재인 정권도 불합리한 부분을 문제로 인식하고 쭉쭉쭉쭉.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이거는 여기서 홍준표 욕할 부분이라면 100% 이길 수 없는 대선에는 참여하지 않겠다는 의도가 보여진다는 점일 것 같은데 민주당 쪽 사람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런 것도 있습니다. 준표야, 그냥 네가 약속한 대로 입 닥치고 그냥 조용히 처박혀 있으라. 네가 뭔데 웃기고 있네. 뭐 나름 좀 심한 표현에서 하겠습니다. 대구시장 출마한다고 대구 시민을 몰라보고 끝까지 내부 분탕질이네. 역시 홍어준이네. 홍준표 없어 이긴다 빼라. 이런 겁니다. 자, 그동안 홍준표에 대해서 열렬한 지지를 보냈던 인터넷 커뮤니티 FM코리아에는 지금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홍준표는 필요 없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홍준표는 그냥 윤석열이 고가운 거지. 홍상까리 XXX 경선 때부터 XX 한다고 백의종군 2030 진심으로 대해준다 욕입니다. 자, 아무튼 뭐 참 경선 때도 그래도 홍이 비교 우위에 섰고 분명 봉합에도 점점점. 홍준표 난 모르겠다. 홍철수가 XX 악질인 이유. 뭐 아무튼 내가 윤석열 버린 아무튼 전부 다 지금 홍준표에서 홍상까리로 강등합니다. 자, 뭐 소신발언 할 수 있지 이런 것도 있는데 들어가 보면 또 내용이 아닙니다.
아무튼 지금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젊은이들이 많이 화가 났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걸 보고 지난 대통령 후보 경선 때 왜 어르신들이 홍준표를 지지하지 않았는지 알겠다는 말도 많습니다. 홍준표는 26년 정치하면서 측근 하나가 없냐? 뭐 또 정말 이거 보면 많이 화가 난 것 같습니다. 홍준표 지금까지 아무 소리 안 하다가 뭐 선거 망치려고 작정한 것 같아. 자, 그 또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 지금 보면 과거에 이 홍준표의 경선 과정에서 많이 도왔던 사람들은 지금 상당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지가 닥친다 했으면 닥치거나 있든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무튼 지금 보면 상당히 많은 글들이 홍준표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홍준표 재평가가 필요하다는 글들이 나옵니다. 생각해보니 홍이랑 한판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되면 역조건으로 간다. 아무튼 지금 이걸 보면 상당히 홍준표 의원에게 실망한 목소리들이 지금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이 처가비리 엄단한다고 하면, 아무튼 지금 이걸 보면 이 윤석열 후보의 선거 캠페인을 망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지금 홍준표 도움 없이도 44%까지 찍었다. 그런데 홍준표는 이제 필요 없다. 뭐 이런 말입니다. 이 양반 소금 뿌리네. 홍준표 오늘 총질로 지지율에 어느 정도 타격이 예상됩니까? 자, 홍준표 만난 것 때문에 내부 여조 안 좋은가 본다 이러는데, 아무튼 이걸 보면 지금 홍준표에 대한 상당히 많은 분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이 어르신들 6070들이 왜 홍준표를 그렇게 비판했는지 이제 알 것 같아. 이제 알 것 같다는 글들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차라리 유승민처럼 조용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 필요 없다. 이번 대선 망하면 홍준표 때문이다. 자, 정말 이 실시간 XXX 뭐 지금 홍준표에 대해서 이 실망한 젊은이들의 목소리는 반대로 지난 경선 때 6070 어르신들의 그 비판이 다 이유가 있었다. 그리고 지금 뭐 홍준표 사망 뭐 이런 글까지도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보면 어르신들 안목이 좋았다 뭐 이런 말까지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 홍준표의 오늘 이겁니다. 자, 왜 지금 와서 이런 말을 굳이 꺼내서 이 잘 되고 있는 이 윤석열 선대본부에 찬물을 끼얹는지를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홍어준이라고 할 정도로. 자, 지금 이런 걸 보면 과거 왜 6070들이 홍준표를 싫어했는지를 이제 알게 됐다. 이제 어르신들께 죄송하다. 이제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을 보면 경선 과정에서 그렇게 홍준표를 지지했던 젊은이들이 오늘 비공개 회담 내용을 홍준표가 공개하면서
정말로 이재명 후보를 둘러싸고 뭐가 있어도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게 벌써 지금 뭐 몇 사람이나 사라진 겁니까? 이번 사건까지 포함해서 최근에 이재명 후보를 둘러싸고 핵심적인 인물들이 사라진 경우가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일전에는 대장동 사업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었고 그리고 황무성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에게 사퇴 압박을 했다라고 여겨졌던 유한기 씨가 안타까운 선택을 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한기 씨와 마찬가지로 유동규 밑에서 대장동 개발 사업을 주도했었던 김문기 씨 또한 마찬가지로 안타까운 선택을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안타까운 선택을 하신 분은 유한기랑 김문기 이 두 분과는 좀 다릅니다. 대장동 사건과 관련된 피의자라고 불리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이재명 후보의 비리를 폭로할 그런 폭로자였는데요. 특히나 이번 사건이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2021년도 12월 10일 날 다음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 자기는 절대로 자식들이 결혼하는 모습을 보기 전까지는 그런 선택을 안 하겠다라는 거죠. 12월 10일이 언제냐? 유한기 씨가 안타까운 선택을 했던 그날입니다. 그리고 재차 12월 21일에도 다음 같은 글을 썼었죠. 12월 21일이 언제냐? 이때가 김문기 씨가 안타까운 선택을 했던 그날입니다. 심지어 이분이 다음 날에도 다음과 같은 글까지 올렸습니다. 자기가 봤을 때 사실상 김문기 씨가 그런 선택을 했을 리가 없고 타의에 의해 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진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글까지 올렸었습니다. 자기 자식들이 결혼하기 전까지는 결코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다짐까지 했던 사람이 저분입니다. 그런데 한 달도 채 되지 않아가지고 이런 일을 한다. 뭔가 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리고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보이는 반응도 뭔가 좀 다른데요. 유한기 씨의 경우를 보시면은 이재명 후보가 처음에는 침묵했었습니다. 그랬다가 입장을 내놨던 게 뭐였습니까? 특검을 해야 된다 이거였죠. 김문기 씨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침묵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나중에 가서 마찬가지로 특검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제 아무리 이재명 후보라고 할지라도 자기와 관련된 사건 때문에 두 사람이나 그런 선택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다른 얘기를 하기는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냥 정치적으로 할 법한 발언이 특검을 해야 된다 이 정도 수준이었죠. 그런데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보이는 반응을 보면은 선을 넘어도 한참 선을 넘었습니다. 정치적인 발언을 뛰어넘어가지고 그분에 대해 가지고 인격 모독까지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뭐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까? 그분이 대납 제보자가 아니라 조작 당사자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재명 후보랑 그분과 연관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분이 허위 주장을 해서 고발 조치까지 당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이재명 후보 측에서 감정적으로 반응을 할까? 당연히 역풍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왜 저 정도까지 발언을 했을까? 무슨 일이 있던지 간에 이재명 후보와의 연관성을 완전히 차단을 시켜야 되겠다. 그만큼이나 이분이 살아생전 폭로하려고 했던 내용이 중요했던 내용이구나. 이거 말고는 없었습니다. 이분이 폭로하려고 했던 내용은 이재명 후보의 대법원 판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당시 이재명 후보의 정치 생명이 끝장이 날 수도 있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호화스러운 변호인단을 꾸렸었죠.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뭡니까? 그렇게나 호화스러운 변호인단을 꾸렸음에도 불구하고 변호사비가 3억 정도밖에 안 들었다는 겁니다. 청문회까지 나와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3억 정도 들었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러면 거짓말인 게 밝혀지면은 뭐가 될 수밖에 없습니까? 위증죄가 될 수밖에 없죠. 선거법 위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번에 대법원 판결까지 갔던 것도 마찬가지로 허위 사실을 얘기했다라고 해가지고 선거법 위반으로 대법원까지 갔던 거 아닙니까?
그때도 정치 생명이 끝장이 날 뻔했는데 뭐 누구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구사일생으로 이재명 후보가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저 변호사비 대납 의혹 때문에 선거법 위반 혐의가 걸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거짓말을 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 바로 깨시연 친문단체이고 그 근거로 쓰였던 것이 바로 이번에 안타까운 선택을 하셨던 이분의 녹취록이었습니다. 깨시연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3억밖에 돈이 안 들었던 것이 아니라 L 변호사에게 현금으로만 3억을 줬고 그리고 3년 후에 팔 수 있는 상장사 주식 20억 원치를 줬다는 거죠. 저 회사로 지금 지목이 되고 있는 데가 다른 데가 아니라 쌍방울 그룹입니다. 그리고 그 L 변호사로 지목이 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태영 변호사죠. 그런데 또 하필이면은 이태영 변호사가 뭐 한 사람입니까? 김혜경 씨를 변호했던 사람입니다. 혜경궁 김씨 사건을 변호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태영 변호사죠. 많고 많은 변호사 중에서 왜 하필이면 이태영이냐 이겁니다. 왜 하필이면 김혜경 씨의 혜경궁 김씨 사건을 담당했던 이태영이가 저렇게 또 등장을 하는 것일까? 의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물론 의심만 가지고 우리가 이재명 후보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되겠죠. 그 객관적인 증거를 공개하겠다라고 얘기했던 분이 이번에 안타까운 선택을 했던 그분인 겁니다. 물론 이태영 변호사는 주고받았던 대화 내용, 그 녹취록이 공개는 됐습니다. 분명히 이태영이는 25억의 존재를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잠깐 25억이 뭐라고요?
아니 저기 그 이재명 지사 그거 빼주는 거 그거 좀 빼었다고 그랬잖아요. 그거
예, 예.
녹취록이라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태영이가 본인 스스로 25억에 대해서 네네 라고 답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거를 덮으려고 하는 정치 공작만 이루어졌었죠. 그 주인공이 바로 B씨인데요. B씨는 시민단체 대표 최모 씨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제보자가 녹취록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 이재명 지사 하는 거 똑같이 3억, 그때 20억 이렇게 했잖아요. 3억하고 주식 20억 했으니까 라고 제보자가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만 최모 씨가 뭐라고 합니까? 아니 근데 그런 걸 얘기하고 다니면 안 된다. 왜? 그게 이제 얘기가 퍼지면은 자기가 얘기한 것처럼 되니까 절대로 그런 얘기가 퍼지면 안 된다. 이렇게 신신당부하죠. 야, 그거 얘기하고 다니면 안 돼. 그거 소문 퍼지면 다 내가 얘기한 것처럼 되니까 라고 했던 최모 씨. 그 최모 씨가 수사 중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 최모 씨가 다음과 같이 진술을 했습니다. 자기가 이재명 지사님의 변호사 비용 20억 지급 논란과 관련해가지고 당시 실제 있었던 일들을 다시 한번 사실대로 진술하고자 한대요. 그리고 그 내용이 뭐냐? 이태영 변호사님이 이재명 지사님으로부터 받은 선임료가 20억이 넘는다라고 했던 말은 그냥 단순하게 과장해서 부풀려가지고 한 얘기라는 거죠.